이게 지금 나브랜스가 경매장이 엄청 비싸거든요. 지금 한창 그 블렌 붐이라 가지고 이게 지금 엄청 비싸. 그래가지고 봐봐, 내가 보여줄게. 우선 제작비가 한 육억 정도 된단 말이야. 장기가 칠십오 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작비가 한 육억 정도 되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막 다 완작을 칠 필요가 없고 대충 그냥 그 세공 정도만 쳐서 팔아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이거를 엘엘까지 다 칠 필요 없을 것 같고, 인챈트랑 특계는 그냥 사간 사람 하나 그러고, 제작맥 잘 띄우고 세공만 잘 띄우면은 내가 봤을 때 큰 돈 벌 수 있을 것 같거든. 봐봐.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약간 랜스에 너무 몰려가지고, 물론 하업 뜨면 답이 없긴 해요. 근데 봐봐, 마상 이십 같은 거 봐봐. 봐봐. 세공만 좀 잘 띄우면은 이게 봐봐, 이게 하업이면 이렇게 낮은 가격이긴 한데 적당히 한 중상업만 떠도 봐봐, 이 매물이 다 비싸거든요. 막 이게 백십삼이면은 마이너스 칠 급인가 그런데 육 급인가 그런데 구 점 구억이잖아. 제작비가 이게 육억인데 알파카스 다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나쁘지 않아. 잘만 뜨면은 맥이 어. 맥 때문에 좀 잘만 뜨면은 이게 좀 고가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막 이것도 튼튼한 고리 스무 개, 가시나무 강석 다섯 개, 잔재 이것만 사면 좋아. 백십구 플러스 일. 한 개, 이 한 개 돌파는 이제 플러스 일이야. 백이십까지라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좀 뜯어가면서 봅시다. 하나하나. 우선은 다 준비했나 봐봐. 공학파스 달았고, 핵 달았고, 품지포 먹었고, 다 준비됐어. 그래마 달았지. 완전 준비됐어. 이게 그리고 뭐 다른 거 있잖아요. 빛 뿌리는 거나 요일 효과나 뭐 품질 옷 같은 거는 매크일에는 적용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파티도 가입 안 하고 그냥 가면 돼요. 뭐 준비 다 끝난 거야. 타이틀이랑 그랜드마스터랑 품질 먹으면 준비 다 끝난 거거든. 아, 나 오랜만에 도박이라 긴장되네. 바로 가자. 야, 이거 좀 떨리긴 한다. 가봅시다. 잘 뛰어야 돼 진짜. 나 이거 이거 일 트에 거의 한 육억 드는 거야. 육억. 일 트에 한 육억이야. 육억. 잘 뛰면 대박이긴 해. 잘만 뜨면 초대박이긴 해. 우선 회수 먼저 봅시다. 찍어가지고. 아 제발 잘 뛰어야지. 망해줘가 아니야. 잘 뛰어야 돼. 아 제발 눌렀어. 우선 눌렀어. 제발 제발. 회수 볼게. 회수. 회수 보자. 회수. 회수 없어. 우선 없어 없어. 괜찮아. 회수 없어. 괜찮아. 사소해. 이게 솔직히 회수 안 되고 그냥 맥 잘 뜨는 게 다. 사소해 사소해. 좀 이렇게 줄이고. 진짜 제발 좀 잘 떠가지고 나 큰 돈 좀 벌어보자. 나도 지금 너무 힘들어. 돈이 이게 너무 없어. 자 봅시다. 제발. 자 우선 밸런스부터 봅시다. 밸런스부터. 밸런스도 높으면 좋거든요. 아, 제발. 내구 삼십사. 내구도 사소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해. 밸런스 보자. 밸런스.
밸런스 이십인데 마이너스 이십인데 나쁘지 않은데? 우선은 약간 뭐, 뭐 나쁘진 않은데? 크리 봐야 돼. 크리 크리 십오 퍼센트라고? 이제 네임작 봅시다. 네임. 이게 약간 이제 만약 네임작이 떴다나 그러면 민댐이나 맥댐이 풀옵이란 거거든? 약간 이중 가리기 하자. 이중 가리기. 잠깐만. 네임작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뭔가 안 보이는데 네임작이. 네임작 아닌가? 아, 네임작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네임작은 아니야? 그러면 뭐야 잠깐만. 네임작 아니어도 상업이면 되긴 하거든. 잠시만. 상업이면 돼. 상업이면 돼. 상업이면 돼. 자, 네임작은 아닌 것 같거든요. 상업이면 돼요. 근데 맥댐 봅시다. 맥댐. 맥댐이 앞자리가 일이어야 돼. 우선 진짜 제발 일이어야 돼. 야, 구면 진짜 망해. 구면 진짜 망함. 구면은 반값도 못 받아. 무조건 일이어야 돼. 진짜 제발. 어, 일이다 일. 우선 다행이다. 우선 돼. 우선 일 차 통과했어. 일이야 일. 야, 다행이다. 우선 앞자리 일이고 이거 중간에 잠깐만. 앞 중간에 일이어야 돼. 중간에 일. 일이나 이. 이면 초대박이고 일이어야 돼요. 일이나 이. 우선은 영이면 좀 애매해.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아 잠깐만. 아 망했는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영인데 잠깐만. 잠깐만. 야, 그래도 이거 그래도 구 뜨면 되거든. 그래도 그래도 구 뜨면 모르거든. 구 뜨면. 구면 괜찮아. 구면 제발 진짜. 우선 이거는 망했거든. 물건을 갖고. 얘 구면 괜찮아. 여기까지면 그나마 괜찮아. 이것 때문에 이제 망한 건 게. 백구까지는 괜찮아. 영이면 폭망이야. 자, 제발 까보자. 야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잠깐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큰일 나는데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얘 그냥 세공으로 쇼 봐야 된대 이러면. 여기다 또 돈 많이 쓰는 것도 그렇잖아 좀. 여기다가 돈 많이 쓰는 것도 좀 그래. 왜냐하면 이게 어차피 사업이라 가지고 여기다가 많이 쓰는 것도 이상해. 대충 짧게 빨리 띄워야 돼. 그 또 빨리 뜨면 모르긴 하거든. 야 근데 지금 정세공도 너무 비싸가지고 이게 와 진짜 너무 비싼데요. 우선은 잠깐만. 우선 세공 좀 해봅시다. 이거 그냥 팔 수는 없거든요. 그냥 팔면은 반값도 못 받거든 진짜. 큰일 났네. 근데 진짜 큰일 났네. 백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게 솔직히 풍지포도 먹었고 뭐 다 박았는데 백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세공에서 또 듀얼 뜨거나 아니면 빨리 뜨거나 한두 뜨면 모르긴 해. 아니 지금 맥이 너무 망해가지고 거의 무슨 그냥 상점표 나브스피어이던데 이 정도면? 마상돌진 데미지 이십. 듀얼 뜨면 대박. 주 목표물 데미지. 최대 공격력. 로그랑 바꾸자고? 그건 좀 실속인데. 부상률 한 번 딸깍 하는데 거의 과자 한 봉지 나가는 거거든. 부상률 이십 레벨. 십 속이다 십 속. 의미 없고요. 돌립시다. 아, 마상돌진 데미지 떠야 돼요. 아 최공 이십이야. 듀얼이었으면 약간 얼마나 좋았을까요? 마상이랑.
좀 뭔가 <laughs> 좀, 좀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좀 뭔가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 <laughs> 망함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아 근데 뭔가 이게 반짝반짝은 잘하는데 반짝반짝은. 어! 와! 야 잠깐 듀얼이다. 잠깐만 이거 얼마야? 떴다 떴다. 잠깐만. 야 잠깐만. 좋은데? 좋은데? 야 이거 잠깐만. 어, 좋은데요? 야 듀얼 떴어. 대박. 이거 팔릴만해. 이거 좋아. 어, 한 대보다 세 이거. 야 좋아 좋아 좋아. 오 대박. 야 뛰었어 뛰었어. 대박. 야 미쳤다. 잠깐만. 이거는 좋아요. 이거는 한돌 이상이야. 어, 한돌 이상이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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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작맥 한돌에 다 높은 거라서 어, 좋은 거야. 너무 신나는데. 얘 뛰었어 이거를 또. 야 뛰었는데? 이게 십억 더 나가 더 나가. 왜냐면은 한돌 맥보다 더 높은 거라 가지고 더 나가. 어. 야 이거 대박이다. 돈 벌었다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오늘 되는 날인가? 잠깐만 하나 더 만들까 이거. 돈 있는데.